눕혀 재우는 방법을 알려주세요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은데 그런 마법이 있으면은 저희도 당장 슉 빼가지고 알려드리고 싶지만
아유, <laughs> 네.
네. 그래요.
에, 에.
많은 분들이 마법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수면 교육에 있어서 마법은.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기잠연구소 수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기잠연구소 소장 소아청소년과 의사 범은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아기잠연구소 상담팀장 김동혜입니다.
많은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을 눕혀 재우는 <laughs> 방법을 알려달라고 저희에게 삐뽀삐뽀 SOS를 너무 많이 치고
<laughs> 네.
아유,
어쩜
계신 것
네.
그렇게 안 누울까요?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누울까요?
<laughs> 네.
우리 눕고 싶어 죽겠는데.
<laughs> 맞아요.
네, 누울 시간이 부족한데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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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아기가 어렸을 때 건초염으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게
음, 맞아요.
아,
산후에 몸이 또 많이 약해져 있어서 더 그렇기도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얼마나 힘드실까.
손목이 아프셨어요?
예. 주사를 맞아도 안 되고 약을 먹어도 안 되더라고요. 또 모유 수유하다 보면 약도 또 가려서 먹어야 하고 하니까.
음, 맞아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아기 몸무게는 계속 늘고 있는데 안아줘야 할 타이밍과 그렇지 않은 타이밍을 사실 구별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카페에 정말 눈물 없이는 읽을 수 없는 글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아, 정말. 네, 네.
그래서 눕혀 재우는 방법을 알려주세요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은데 그런 마법이 있으면은 저희도 당장 슉 빼가지고 알려드리고 싶지만
아유, <laughs> 네.
네. 그래요. 많은 분들이 마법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네.
수면 교육에 있어서 마법은 없습니다.
<laughs>
마법이라고 한다면 꾸준한 연습입니다. 분명히 되니까 포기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것.
네. 네.
이것만이 정답입니다.
맞아요. 아이들이 등을 대고 눕는 게 아직 익숙하지 않을 때잖아요.
네.
그래서 등을 대고 눕는 것이 익숙해질 때까지 꾸준한 연습밖에 없다.
네.
<laughs>
네.
요새 또 월령이 어린 아이들의 경우에 어머님들께서 임신 후기쯤 되면은 짐볼을 많이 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짐볼을 아기를 안고 이제 타시는
네. 네.
네.
분들도 좀 많고 또 아기띠로 아이를 재우려고 하시는 부모님들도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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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했을 경우 부작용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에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하지 말라는데 저는 그렇게 해도 지금 괜찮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들 많이 물으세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은 아기가 5kg니까 6kg이니까 괜찮다 쳐요.
네.
근데 아기가 계속해서 5kg인가요? 계속해서 6kg인가요? 10kg이 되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래서 지금 괜찮다고 앞으로도 괜찮다는 보장은 없다 라는 걸 꼭 생각을 하셔야 해요. 수면 교육뿐 아니라 모든 경우에 그렇거든요.
네.
10kg 된 아기를 계속 짐볼 위에서 안고 있다거나 아기띠로 계속 안고 있는다는 것은 인간의 신체에 무리를 준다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부터 그렇게 재우지 않는 연습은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네.
모든 육아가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등을 대고 눕혀 재우는 것은 아이가 졸려할 때 밤에 하는 것이 아니라 낮에 기분 좋을 때 등을 대고 눕혀서 아이랑 베이비 마사지를 한다든지 가스 배출에 좋은 자전거 타기를 시킨다든지 모빌도 보여주고 하면서 이런 활동 시간을 좀 늘려가면서 아이가 최대한 기분 좋을 때 등을 대고 눕히는 게 중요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린 연령일 때에는 기저귀를 갈 때도 너무 시원하고 개운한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등을 대고 눕히는 시간을 더 늘려가면서 천천히 대화하면서 갈아주다 보면 아기가 이제 등 대고 누워있는 것들이 좀 익숙해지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이제 제일 잘 자는 밤잠이라든지 잘 자는 낮잠을 선택해서 그때부터 눕혀 재우기를 연습을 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네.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양수 생활을 하기 때문에
네,
네.
사실 세상에 딱 나와가지고 바로 등을 대고 눕는 건 정말로
네.
쉽지 않죠.
이상한 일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기 입장에서는.
네, 네.
그래서 꾸준한 연습을 계속해서 누워있는 걸 좀 익숙하게 만드는 게 정말
네. 음.
네.
음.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를 눕혀놓고 그림자 놀이를 정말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렇게 하면은 아이도 재미있으니까
음.
맞아요.
누워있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일이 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누워있는 방법들을 조금 여러 가지 고안을 하셔서 적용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아직 모로반사가 좀 심한 아기들은 자다가 또 깜짝깜짝
네, 네.
네, 네.
놀라서 사실 쉽게 누워있지 못하는 경우가 좀 많기도 하잖아요.
많죠.
네.
그래서 아직 월령이 어린데 모로반사로 인해서 조금 힘들어하는 아이들도 좀 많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엎드려 재우는 것을 권장하지 않지만 몇몇 어머님들께서는 아직도 엎드려 재우는 일이 좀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누워서 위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은 좀 허전하다고 어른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위를 뭐 눌러주기도 하고 뭘 덮어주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네, 네.
엎드려 있는 것이 조금 더 아기 입장에서 안정감을 주기는 한다고 해요. 그리고 발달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 엎드린 자세에서 고개를 들고 그다음에 뒤집고 일어나 앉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래서 엎드려 있는 게 앞으로 차후 발달에 유리한 건 사실이어서 또 뒤통수가 예뻐지기도 하고
네, 네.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은 뭐 엎드려 재우라는 말을 했기도
네.
네.
했고 지금도 어떤 나라에서는 엎드려 재우는 걸 많이 하는 나라도 있긴 해요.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엎드려 재웠을 때 좀 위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쵸. 네.
영아 돌연사 증후군, 질식 이런 것이 엎드려 재웠을 때 훨씬 더 일어나기가 쉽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에도 불구하고 그런 위험성 때문에 엎드려 재우기는 권하지 않습니다.
네. 우선 아주 어린 월령만 아니면 고개 잘 가누고 아이가 엎드렸을 때 코가 푹신한 이불에 박히지 않도록 잠 초반에만 잠깐 양육자가 지켜보는 과정에서 하고, 그다음 잠 중반 정도 들었을 때 깊은 잠 들면 바른 자세로 눕혀서 재우는 것도 방법이기는 한 것 같아요.
음. 네. 깊이 잠들면? 네, 네. 네, 너무 못 자면 엎드려 놓을 수는 있는데 그때는 양육자가 반드시 옆에 있어야 한다는 것.
네. 있죠. 네. 옆에 있어야죠. 네.
그럼 밤잠 중에는 좀 위험하겠네요. 사실
네, 네.
그쵸.
부모님들이 계속 지켜볼 수 없는 상황이기
네,
네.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낮잠 정도는 잠깐 엎드려 잠 초반에만 유도를 하고 밤잠은 위험하니까 가급적 피해야죠.
네. 네. 네.
아직 모로반사가 남아있는 아기들을 위해서 저희가 꿀잠 자세를 좀 제안을 하고
네.
네, 네.
있잖아요. 아이에게 베개를 좀 끼운 다음에 앞 뒤로 쿠션을 끼워서
네. 네.
네.
네.
옆으로 좀 잘 수 있도록 만드는 이런 자세가 있는데 이 자세를 통해서 좀 안정감을 찾는 거죠.
네. 네, 네. 그렇게 옆으로 재우면 엎드려 재우는 것보단 덜하더라도 그대로 반드시 누워서 자는 것보다는 안정적이라고 해요.
네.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다시 반듯하게 돼서 애가 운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어느 정도 몇 분 동안 옆으로 누운 자세를 하려면 요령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쵸.
어떤 쿠션을 사용하고 어떤 베개를 사용할지.
네. 또 많은 부모님들이 걱정하시는 게 옆으로 오래 재우면 관절에 좀 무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도 좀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이들은 되게 유연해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옆으로 자는 것이 관절에 그렇게 무리가 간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또 옆으로 자는 것이 움직임을 줄여줄 수 있기도 하고요. 아직 모로반사 같은 것 때문에 잠에 방해가 되는 시기이니까요.
네.
또 소화 기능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네.
그래서 반드시 재우기가 어렵다면 엎드려 재우는 건 위험하니까 옆으로 재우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하니까. 네. 네. 어머님들이 눕혀 재우기를 시도하실 때 아기를 너무 빨리 재우고 그 순간을 벗어나려고 한 건 아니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아이가 다시 잠을 못 잘 때 결국 엄마는 지쳐서 또 젖을 물리고 안아서 짐볼도 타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악순환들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면 눕혀 재우기도 너무 힘들어지고 다시 아기 일과라든지 모든 패턴들이 또 다시 도루묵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눕혀 재우기를 성공하시려면 어느 정도 시행착오는 겪어야 된다고 봐요. 보통은 3일 정도 꾸준히 일관되게 하시다 보면 결국은 대부분들 다 성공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눕혀 재우기는 결국 그쵸.
최소 3일? 네.
3일
최소 3일.
네.
정도는 꾸준히 연습을 해야 한다.
네.
3일의 마법.
네. <laughs>
네.
마음도 충분히 이해를 하는 게 너무 피곤해서 좀 자고 싶은데 잠투정을 막 하는 아이를 보고 있자면 사실 어떻게 빨리 재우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는 거는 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기의 월령이 좀 낮다면 낮잠은 좀 내려두시고 그렇다면 밤잠부터라도 조금 누워서 재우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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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차피 낮잠은 짧고 불규칙할 가능성이 좀 많기 때문에 내가 밤잠만은 무조건 누워서 재워보겠다라는 의지만 가지고 진행을 한다고 해도 많이 개선이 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네. 네.
낮잠은 대부분 아이들이 오래 자지를 못해요.
네, 그렇죠.
특히 월령이 어리다고 한다면 30분에서 1시간 내로 잘리는 경우가 정말 많기
네. 네,
네.
때문에 그런 잠들도 눕혀 재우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성공과 성공이 쌓여서 일상이 될 수 있다는 점 잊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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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눕혀 재우기 연습을 할 때 보통 어린 월령들은 낮잠을 다 눕혀서 재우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낮잠까지 다 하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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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과도한 욕심은 내지 마시고 한두 번 정도는 바운서나 유모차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잠깐 재울 수는 있어요.
네. 네. 바운서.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눕혀 재우기를 할 때 밤잠, 낮잠 모두 다 눕혀 재우기를 하려고 과도하게 시도를 했다가는 결국 부작용이 더 커지기 때문에 차근차근 좀 유도리를 발휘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네. 네. 예, 교과서적으로 하자면 낮잠도 밤잠과 똑같은 방법으로 눕혀 재우기를 하는 것이 옳다고 되어 있긴 해요.
네.
그러나 낮잠을 생각해 보면 낮은 생체 리듬이라는 것이 그 수면 호르몬도 안 나오고 하니까 그만큼 재우기가 불리한 환경이거든요.
네.
그래서 잘 되지 않는다면, 그리고 밤잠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더욱이 다른 방법을 좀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우리 애들이 잘 안 잘 때 차 태우면 잘 자잖아요.
네.
네.
예, 그게 뭐 진동, 뭐 반복적인 움직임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바운서 뭐 이런 걸 좀 사용을 해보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네. 육아를 좀 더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바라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꿀잠은 알잠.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